자, 태종은요, 첫 번째 부인의 아들이 아닌 특히 그 태조 이성계의 그 가계도를 보면요, 아들들이 쭈르륵 있죠. 자, 이 첫 번째 부인의 아들 중에 가장 그 이성계가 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울 때 가장 큰 역할을 했던, 피도 제일 많이 흘렸고 제일 많이 사람도 죽였고 물론 개국공신의 역할을 했던 방원이 있는데요. 이 태종은 첫 번째 부인의 아들 중에서도 가장 큰 역할을 했던 방원도 아닌 둘째 부인의 아들인 방석을 세자로 책봉을 해요. 그러면 어땠을까요? 형들이 당연히 화가 났겠죠. 특히 방원이 너무너무 화가 났겠죠. 나는 아버지가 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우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도 죽이고 나서서 엄청나게 많은 일을 했는데 나한테 세자 자리를, 다음에 왕 자리를 주지 않고 내 동생한테 줬단 말이에요. 그것도 첫째 부인의 동생도 아닌 둘째 부인의 동생에게 줬죠. 그래서 바로 일어난 게 바로 1차 왕자의 난이 일어나요. 방원이가 방석과 방번을 다 죽여버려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당연히 이방원이가 세자로 돼야겠지만 이 이방원은요, 머리가 아주 좋았어요. 내가 동생을 죽이고 세자가 돼서 왕이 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이 왕자리가 좀 불안하겠죠. 그쵸? 동생을 죽이고 왕의 자리에 오른 나쁜 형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로 자신의 형인 방과를 세자로 책봉을 하고 이 방과가 바로 두 번째 왕인 정종이 돼요. 자, 그런데 이 왕이 된 형인 방과는 과연 마음이 편할까요? 니나노 하면서 살 수 있을까? 내 동생인 방원이가 언제 날 죽일지 모르잖아요. 방원이 얼마나 왕이 되고자 하는 정치적 욕심이 있는지 너무너무 잘 아는 이 형은 너무 불안한 거야. 더군다나 이 정종은, 형인 방과인 정종은 아들이 없었어요. 후사가 없었어요. 그래서 정종은 동생인 방원에게 왕의 자리를 물려주고 그냥 떠나요. 그리고 방원이가 바로 세 번째 왕인 태종이 되죠. 자, 이거는요, 바로 드라마 나의 나라에서도 굉장히 잘 묘사가 되어 있는데요. 왕의 자리를 차지하고 싶었던 이방원의 야욕이 굉장히 잘 드러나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 육룡이 나르샤라고 해가지고 누구죠?
이하인, 김하인, 바로 이 배우가 그 태종 이방원으로 나온 드라마도 있었는데요. 이 드라마는 아마 좀 오래돼서 여러분들이 보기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나의 나라라는 드라마는 작년 2019년에 나온 나라여서 아마 쉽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 드라마를 통해서 왕의 자리를 차지하고 싶었던 이방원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보는 것도 굉장히 좋겠죠.
자, 이 왕이 된 태종은요, 정치는 정말 잘해요. 국가의 경제 기반을 안정시키고 군사력을 강화하는 정책을 먼저 추진을 해요. 그래서 제일 먼저 토지 현황을 파악을 하는 거죠. 뭐 좁은 나라긴 했지만 그래도 토지에 어떤 토지들이 있고 누가 어떤 토지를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예전에 뭐 절이나 사원들이 불법적으로 차지하고 있었던 토지를 모두 몰수해버려요. 왕이 가져야 되니까. 나라가 가져야 되는 거죠. 그리고 호패법, 오늘날의 주민등록증 같은 건데요. 이 호패법을 시행을 해서 인구 현황을 파악을 하죠. 자, 이 호패법을 시행을 한 이유는요. 예전에는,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세금을 걷죠, 국민들에게. 그쵸? 백성들에게 세금을 거두려면 어디다, 어느 지역에 몇 명의 사람들이 있는지를 제대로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조세를 징수하려는 목적. 그리고 옛날에는요, 성인 남성은 무조건 군역이라고 하는 국가의 일에 동원이 됐었어요. 뭐 국가가 어디서 뭐 건물을 짓는다라든가 아니면 나라에 전쟁이 났다라든가 길을 내야 된다거나 이런 걸 우리가 군역이라고 하는데 이런 거에 사람들이 다 징집이 됐었어요. 그러면 어느 지역에 몇 명의 그 군역 대상인 사람들이 있는지를 알아야 데리고 올 수 있겠죠? 그리고 몇 년 전에는 얘가 10살이어가지고 못 데리고 왔는데 이제 몇 년이 지나서 16살이 됐어. 이제 조세도 징수하고 군역도 부과할 수 있겠죠? 네. 나라 입장에서는 이런 인구 현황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죠. 자, 그래서 이런 호패법을 실시를 했어요. 자, 호패는요, 보는 거와 같이 신분을 증명하기 위한 거고요. 16세 이상이면 16세 이상의 모든 남자면 가지고 다녔어요. 신분에 따라서 호패의 재료와 새겨진 내용이 모두 달랐다고 해요. 그래서 신분에 따라 달랐다는 건요, 양반이냐, 노비냐, 상인이냐에 따라서 모두, 노비도 모두 16세 이상의 모든 남자라면 호패를 발급을 했어요. 그래서 나무로도 만들기도 하고요, 상아로도 만들기도 하죠. 그래서 이품 이상의 고관에게는 상아로 만들고 그 외의 호패는 나무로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좀 차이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노비 같은 경우는 주인이 누군지, 나이가 몇 살인지, 거주지가 어딘지, 수염이 있는지 이런 것까지 다 기록을 했다고 하네요. 자, 태종 다음에 그 다음에 왕은 바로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아는 세종대왕이에요. 이 세종은요, 태종 때 이루어진 왕권을 바탕으로 유교의 이상에 맞는 정치를 실현하고자 했어요. 집현전을 설치를 해서 학문 연구에 굉장히 많이 힘을 썼죠. 가장 큰 업적 뭘까요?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훈민정음을 창제한 거죠. 훈민정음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요, 한자와 이두라는 걸 사용을 했는데요. 너무너무너무 배우기가 어렵었다고 해요. 지금도 한자 너무 어렵죠? 그럼 당연히 일반 백성들은 쉽게 사용하지 못했겠죠. 그래서 그전에는 이 훈민정음을 만든 이유 중에 하나가요, 백성을 교화하려는 목적도 있었다고 해요. 선생님이 요즘 세종실록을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세종실록이 뭐냐면, 선생님 오늘 책을 가져온다는 걸 깜빡했는데, 조선시대는 조선왕조 실록이라는 게 있어요. 조선시대의 왕들이 무슨 일을 행했는지 하루하루를 다 적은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양의 실록이 있는데 그 중에 세종시대에 일어난 모든 일, 오늘 아침에는 뭘 했고 점심에는 뭐 했고 저녁에는 뭐 했고 몇 월 며칠 뭐 무슨 일이 있었고 누가 상소를 올렸고 이거를 다 적어요. 이걸 바로 이제 실록이라고 하는데, 세종시대에 일어났던 실록, 바로 세종실록인데, 이 세종실록을 선생님이 요즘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이 세종실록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어떤 집에서, 그러니까 왕한테 상소가 올라온 거죠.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는 사건이 일어나요. 지금도 아들이 아버지를 죽였다면 엄청난 일이죠. 누구든지 어쨌든 살인을 했다는 건 엄청난 일인데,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는 천인공노한 사건이 일어나죠. 그래서 그러면 안 된다. 이런 삼강행실도나 삼강오륜도나 이런 것들을 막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한 게 그림으로 그렸다고 해요. 그림으로 그려서 그걸 알려주는 거죠. 그러다가 아, 안 되겠다. 백성들이 정말 좀 쉽게 볼 수 있는 글씨를 만들자. 네, 그래서 훈민정음을 창제한 거죠. 그래서 백성들도 글을 쉽게 쓰고 읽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바로 너희들이 해야 할 역할에 대해서 삼강행실이나 뭐 예, 뭐 충, 의, 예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훈민정음을 창제해서 반포한 것이라고 해요.